안녕하세요. 스톤하는 Eden입니다. 오늘은 스톤에이지 각성의 신규 펫 몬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껏 스톤에이지에서는 기존 펫들의 속성과 색만 변형해서 출시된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펫이 등장했습니다. 이름은 몬치, 번역을 보면 영어 몽키의 중국식 발음에서 온 것 같기도 한데 확실하지는 않네요. 먼저 외형과 속성을 살펴볼까요? 속성은 풍팔화입니다. 추후 속성별로 나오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현재 정식 출시 전 체험 기간이며 4월 22일까지 듀얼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기장에서 직접 사용해본 결과 아직은 큰 메리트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특수 재능은 침묵입니다. 몬치는 바나나를 던지는 재미있는 액션을 통해 스킬을 사용합니다. 바나나 2개를 소모하면 명중률 100%, 바나나 1개를 소모하면 명중률 50%. 특수재능 침묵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 캐릭터의 주문과 펫의 능동 기술을 비활성화하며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듭니다. 현재 라운드에만 효과가 적용되며 일반 공격, 아이템 사용, 방어 명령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전투 시작 시 바나나 2개 지급, 라운드 종료 시 바나나 1개 자동 회복, 최대 2개 보유 가능합니다. 현재는 체험 기간이므로 정식 출시 시점에서는 스킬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출시된 펫들도 유저들의 피드백을 반영해 스킬이 조정되고 있는데요. 수말, 화말, 지말, 풍말 등의 스킬이 변경되었고 지마, 풍마, 흑하키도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해 재능이 조정되고 있습니다. 신규 펫인 몬치의 외형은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스톤하는 Ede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